보리밭 이쁘죠? 작년에 복돌이 머드팩 하던 곳이에요. 복돌, 보리, 복돌보리. <laughs> 보리가 이렇게 생겼어요. 근데 보리 맞죠 이거? <laughs> 아니면 큰일 나는데? 복돌 가자. 지금 저기 멀리 복돌이 여친 있어요. <laughs> 복돌아, 네 여친 저기 있다. 아직 복돌이 여친은 복돌이의 존재를 확인 못했고요. 복돌이는 봤을려나 모르겠네요. 안녕. 봤다. <laughs> 아닌가? 복돌이 여친, 복돌이, 복돌이 급발진. <laughs> 복돌이 급발진. 지금 복돌이 급발진. <laughs> 야야야야야. 어, 복돌 여친이가 혼자가 아니었어요. <laughs> 아, 복돌이 용맹해. 저 친구 여친 아닌가? 여친 아닌 것 같기도 한데. 아, 이렇게 안 오면 저 친구 아니에요. 저 친구 보니까 귀, 귀가 색깔이 다르네요. 겁, 겁, 겁쟁이들! <laughs> 복돌이 못 이기지? <laughs> 복돌이. 아, 이거 오디도 잘하고 있어요. 복돌이한테 기가 죽었나봐요. 어, 안 돼, 안 돼. 복돌아! 야! 아씨. 야, 야, 야. 쫄라. 야. 안 오니까 또 오네. 저기 뒤에 하얀색 가운데 있는 친구가 복돌 여친이에요. 넌 왜 이상하게 쓰러지냐? 복돌, 복돌이 지금 먹어. 야, 너 왜 그래? 야, 복돌. 이 친구 왜, 왜?
와, 이길 수가 없다. 오늘 다섯 마리는. 가지고 어, 이길 수가 없어요, 얘네. 복돌이도 지금 열받아가지고 <laughs> 지금 뻗팅겨요. 아, 너 어디서, 씨, 어디까지 쫓아와, 씨. 너 쌤 쪽, 쪽도 못 쓰더니, 어? <laughs> 쪽도 못 쓰는 게 도망가면서, 어? <laughs> 가자, 복돌. 괜찮아. 가자. 이제 일 대일이다. <laughs> 일 대일은 안 되지? 복돌 조심해, 씨. 겁도 없이 뒤돌아보면 어떡해. 가자. 가자. 가자, 복돌. 복돌이 꼬리로 나뭇잎 잡았냐? <laughs> 가자, 가자. 가자. 복돌이. 안 되겠어요, 복돌이. <laughs> 하나, 복돌이. 어, 이거 봐라, 이거. <laughs> 복돌이는 신경도 안 써요, 별로. <laughs> 야, 이씨. 야! 복돌, 뛰어가. 뛰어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복돌이 왜 안 갈라 그러지? 저 친구 꼬리 착 내려가지고, 씨. 가자, 복돌. 복돌이 왜 안 갈라 그래? 어이. <laughs> 가자. <laughs> 복돌이는 지금 뭔가 느낌이 저 친구랑 놀고 싶어 하는 느낌이에요. 보면 안 갈라 그래요. 복돌 가자. 복돌 안 갈라 그래요. 그러면서 별로 싸울 것 같지도 않고 복돌이 으르렁도 안 거리고. <laughs> 가는구나. <laughs> 귀에서 눌렸어.